주역이나 명리학 등에선 사물의 존재와 이치를, 태극이나 음양 오행 사상의 원리를 이론으로 설명하는데 그 표현법들은 그 학문의 입장에서 창조에 담긴 뜻을 이해한 고유한 설명입니다. 흘러넘치는 창조주의 사랑은 창조의 원리입니다. 사랑 자체로 흘러넘치는 충만은 어딘가를 향하는 방향성을 지니는데 창조주 사랑의 방향은 바로 세상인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랑한다는 뜻 안에 담겨진 상황은 혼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고 사랑받는 상호작용이 전제됩니다. 심리학에선 대상 없는 사랑을 자기애, 자기도취에 병적으로 빠져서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긴 것으로 보고 이것을 나르시시즘이라 부릅니다. 스승 예수가 알려준 사랑이라는 진리는 혼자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진리는 어떤 틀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역동성을 지니고 항상 어떤 대상을 전제하고 지향합니다. 창조주는 자신의 영광만을 취하는 이기적 존재도 아니고 자체적으로 폐쇄적인 존재도 아닙니다. 항상 다른 대상을 향해야 할 만큼 흘러넘치는 존재입니다. 완전한 사랑은 그 파트너가 있을 때 완전해집니다. 이것은 이분법적인 설명이 아닙니다. 동양에서 음양의 구분이 있지만 그것이 이분법적이 아닌 하나가 되도록 조화를 이루는 의미로 이해되듯이 창조주의 사랑에서 피조물과 이루어지는 상호작용은 서로 하나 됨을 지향합니다. 스승 예수도 당신을 따르는 이들이 모두 하느님 안에 하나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는 늘 하나됨으로 지향됩니다. 그 하나라는 지향 때문에 창조주 사랑의 에너지는 세상에서 하나됨을 위한 역동성을 일으키고 다양한 변화로 나타납니다. 창조주의 창조는 역동적인 과정이고 일치라는 지향으로 흐르며 영원히 지속되는 현재입니다.